요리 만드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제 아, 자, 재료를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재료들은 피망이랑 요 당근, 요 마늘, 요 파. 재료는 조그맣게 몰, 몰이라고 해서 작게 잘게 먼저 썰어줄 거예요. 피망이랑 당근이랑 먼저 잘게 썰어줄게요. 깐풍기는 다들 많이 드셔보셨죠? 저는 군대 갔다, 깐풍기는 어릴 때 먹어보긴 했었는데, 원하시는 대로 그냥 뭐 손이 다, 닿으시는 대로 그냥 찹을 하세요. 잘게. 저처럼 꼭 굳이 안 해도 상관없어요. 네. 어, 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 생소하죠. 사실 중국 요리 자체가 다들 솔직히 짜장, 짬뽕, 탕수육 말고는 거의 안 드시죠. 솔직히 안 드셔보신 분들이 많죠. 오늘 지인들 가게에 와가지고 유린기 만들어줬는데 지인들도 유린기 처음 먹어본대요. 예. 저도 군대 갔다 와서 유린기 처음 먹어봤어. 통마늘을 다져주는 이유는 향이 더 좋기 때문에. 그냥 다진 마늘을 사용해도 되지만 좀 귀찮아도 사실은 이 통마늘을 다져서 만드는 게 더 맛있습니다. 요걸 이렇게 다져줘요. 재료는, 그러니까 채소는 이렇게 썰어주면 되고, 이제 닭고기, 고기를 썰어줄 거예요. 오메. 저도 똑같이 브라질산 닭정육 구매한 거예요. 닭이 좀 들러갔네. 들러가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피면 돼요. 손 이렇게 펴가지고 요거는 깍두기처럼 그냥 썰어주면 돼요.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는 투박하게 썰어줘도 상관없어요. 이 닭 껍데기 떼서 쓰시는 분들인데 껍데기 떼지 마세요. 이거 닭 껍데기 붙어있는 게 더 맛있어요. 요리에 그 사소한 차이 하나하나가 모여서 음식의 맛을 결정짓는 건데, 이제 점점 이제 옛날에 그 방식이 점점 이제 없어지는 거죠. 근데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야. 응? 그거를 그 향수를 그리면서 어? 사람들이, 그래서 노포집들이 요새 또 유행이잖아요. 옛날 방식으로 음식하는 사람들. 응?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게 더 맛있거든. 근데 그 사람들은 그만큼 더 고생을 하고 시간을 더 투자해서 음식을 하는 거니까. 자, 재료는 이렇게 손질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소스를 먼저 만들어 놔야 돼요. 소스. 소스는 일단 간장을 한 컵을 여기다 부어요. 너무 많이 만들면 어차피 다 버려야 되니까 딱 한 컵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. 간장 한 컵. 자, 설탕 똑같이 한 컵. 종원, 백종원 선생님이 설탕을 정말 좋아해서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. 그냥 다 넣어요. <laughs> 와, 이거 보는 순간 와, 이거 깐풍기 못 먹겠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, 아니 이만큼 넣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딴 데 가도 다 이만큼 넣어. 한 컵 하고 더 넣어야 돼요. <laughs> 한 컵 하고 한 여기 한 이 부 정도 더 넣어. 그 다음에 식초. 식초는 한 팔 부. 팔 부 정도 넣어요. 그리고 물 한 컵. 요걸 이렇게 넣어. 소스는 요게 다예요. 요렇게 해서 미리 끓여요. 미리 끓여놔. 그리고 저거 소스가 끓는 동안에 요 닭 있죠? 요 닭에다가 살짝 밑간을 해줘요. 닭고기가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백오십 그램에 소금 한 꼬집, 후추 좀 넣고 생강즙을 살짝 이렇게 짜줘요. 술러도 되고 맛술러도 되고. 이거 지금 다들 이렇게 말하지만 어? 막상 음식점 가서 이렇게 해주면 다들 뭐 이게 표현이 거친지 모르겠지만 환장하고 드십니다. 예? 설탕 이거 백 선생님이 설탕 많이 쓴다고 욕할 거 없어요. 다들 그거 엄청 잘 먹잖아요. 다들 설탕기? <laughs> 자, 이게, 이게 끓었어요. 이렇게 소스가. 그러면 설탕이 다 녹았는지 이렇게 보고 이거를 이렇게 너무 많이 말고 살짝 해서 근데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이 간 보면 식초향 때문에 이거 먹으면은 입에서 이렇게 빡 뿜어져 나오니까 음 그러니까 살짝 좀 식은 다음에 해야 돼. 이제 닭을, 닭을 튀겨줄 거예요. 아, 네, 씨, 이거 반죽해야 되는데. <laughs> 닭고기 반죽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이거, 이거 채팅 읽느라고. 자, 너무 두껍게 할 필요 없고 닭고기 반죽은 좀 얇을수록 맛있어서 이렇게 해서 주물주물 해줘요. 이게 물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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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으면서 반죽하세요. 닭고기는 탕수육처럼 이렇게 막 반죽옷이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. 반죽을 좀 얇게 입혀주면 돼서 튀김옷도 좀 적게 넣으면 돼요. 닭조각 크기 그냥 본인이 먹고 싶은 스타일로 썰, 썰면 되지. 지금 내가 썬 거는 요, 요 정도? 손가락으로 두, 두 마디 정도? 한 마디 반 정도? 집에서 튀길 때는 불이 약하니까 늘 얘기하지만 불 안 끄고 그냥 넣어도 돼요. 하나씩 이렇게 해서 닭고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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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얘가 좀 튀겨졌을 때 바로 건지면 안 돼요. 이렇게 톡톡톡 터뜨려 톡톡톡 해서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튀기면 옷만 이, 옷, 옷이 익을 정도만 되면은 건져놓고 이 기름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요. 내용물이 들어있을 때 튀김기름은 온도가 쉽게 안 올라요. 건져져 있는 상태에서 기름 온도가 더 빠르게 오르니까 이렇게 옷만 입으, 옷만, 옷만 입으면 건져놓고 다시 불을, 기름을 올리는 거예요. 이게 기름이 올라가야 돼요. 기름이 올라가면 그때 다시 한번 넣어주는데 이때 막 기름에 막 튀겨지니까 조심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더 튀겨주죠. 두 번만 튀겨주는 게 아니라 기름에, 적정 기름에 튀겨줘야 되니까 이 작업을 두세 번 반복해줘야 돼요. 집에서 할 때는. 근데 이게 브루스타가 약하니까 가정집 불, 가정집 불보단 약할 거예요. 가정집에서는 좀 더 기름이 금방 올라갈 거예요. 우리는 이제 요리를 할 거예요. 집에, 가정, 집에는 불이 두 개씩 있잖아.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대로 이게 세네 번 해지면 이게 다 튀겨지거든요. 근데 닭고기는 돼지랑 해물이랑 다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튀기다 보니까 속이 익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. 옆에서 얘를 튀겨주고, 튀겨주고 있는 상태에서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. 고추기름. 고추기름이 굳이 아니어도 돼요. 근데 기왕이면 고추기름이 좋지. 자, 튀김 좀 넣어놓고 올게요. 옆에서 튀김은 튀겨지고 있는 상태에서 만드는 겁니다. 고추기름 한 세 스푼 정도? 이 재료가 볶일 수 있을 만큼 기름을 넣으면 돼요. 사청고추 요거를 향이 좀 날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마늘이, 마늘이 이게 기름을 할 때 절대 이 수분이 있으면 안 돼요. 수분이 있으면 이게 튀겨요. 마늘이 좀 넉넉하게 넣어줘야 맛있어. 마늘을 많이 넣어줘요. 마늘을 엄청 넣었어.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향도 좋고 맛있어요. 그냥 벌써 마늘만 넣어도 맛있어. 이 기름이 맛있는 거야, 그냥. 기름이. 여기다가 파 넣고 마늘이랑 파를 먼저 좀 볶아줘요. 향이 나게. 이렇게 볶다가 피망, 당근 넣고 이 재료들 볶아줘요. 색이 이쁘죠? 이쁘죠? 이렇게 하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, 닭고기 이백오십 그램 정도 튀기면 요 내가 만들어 놨던 소스를 반 컵 정도 안 되게, 만약에 부족하면 더 넣는다고 생각하고 반 컵 좀 안 되게 넣어요. 그리고 이거 얘를 보글보글하게 끓여줘요. 슬슬 깐풍기 그림 나오죠? 예쁘죠? 중화렌지로는 순식간에 이게 불이 강하니까 순, 순간 열로 이게 끝나지만 집에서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끓여줘요. 충분히. 팬도 달궈질 수 있을 정도로. 그때 타이밍에 요 깐풍기가 이제 다 됐을 거란 말이지. 그러면 그때 이제 딱 이 다 된 이 깐풍기를 넣고 볶아주는 거죠.
자, 볶아줍니다. 아, 브루스타 너무 약해. 소스를 이렇게 잘 골고루 이렇게 해가지고 볶아줘요. 네. 자, 볶아줘요. 소스가 다 막, 소스가 다 이제 졸을 정도로 졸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집에서는 어쩔 수 없어. 업장처럼 만들 수는 없어. 불이 약하니까. 근데 이 브루스타 불보다는 훨씬 세다는 거. 그럼 훨씬 더 만들기 좋아요. 자, 소스가 다 졸아질 때까지 볶아줘요. 소스가 다 졸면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줍니다. 접시에 이렇게 담아줘요. 자, 이 재료들을 이렇게 머리에서 해서 이렇게 담아줘요. 이렇게. 짠. 어때요? 진짜 집에서 만든 거예요. 이게 똑같은 거예요. 업장이 아니라 정말 집에서 만든 그 수준으로 딱 만든 거예요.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닭이 튀겨진 거를 응? 먹은 것 같은데? 아, 설탕을 더 넣었어야 되나? <laughs> 설탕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. 이렇게 만들면 돼요. 자,